클러스터톡의 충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선 클러스터톡에서는 자체 충전기는 제공되고 있지 않고요. 충전이 가능한 유에스비 케이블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. 클러스터톡에 보시면 이 후면에 오디오 in이라고 되어 있고요. 지금 충전도 표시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에 유에스비 겸 삼 점 오 밀리미터 잭을 이용해서 삼 점 오 밀리미터 잭을 클러스터톡에 꽂고 일반 가정에서 충분히 갖고 있을 수 있는 아답터가 있습니다. 일반 아답터인데 그 핸드폰용 유에스비 겸용 충전기라고 할 수 있겠죠. 아답터인데 지금 제가 이 모델은 아이리버 탭에 사용되고 있던 아답터입니다. 클러스터톡은 충전 시 필요한 볼트가 오 볼트에서 백이십 밀리암페어만 제공되고 있으면 충분히 기존에 있던 핸드폰 충전기나 스마트폰 충전기를 통해서 충전이 가능합니다. 지금 아이리버 탭 같은 경우는 오 볼트에 이 암페어까지 지원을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클러스터톡을 충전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형식으로 연결해서 충전기에, 아, 충전기가 아니라 콘센트에 꽂으시면 바로 충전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아이리버 탭뿐만 아니라 자, 이 충전기는 아이패드나 아이폰에 있는 아답터입니다. 이 아답터도 충분히 오 볼트에서 음, 일 암페어까지 지원을 되고 있는데요. 이 제품을, 이 제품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합니다.